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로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가 진짜 대박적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 내용이 뭔지 아시나요? SEC랑 리플 소송 종료 얘기는 이미 너무 많아서 이건 조금 빼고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흐름이 시작될 수 있는 내용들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 1경원이 넘는 미국 퇴직연금이 코인 시장에 몰려온다. 자, 들어보셨겠지만 제가 오늘 완전히 새로운 내용으로 해석을 해서 무슨 원리로 이 XRP 가격에 폭풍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제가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이 소송 종료 뉴스는 잠깐 잊어버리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이 리플 투자자분들뿐 아니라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숨겨진 진짜 호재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기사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경원 미국 퇴직연금 코인 투자 열렸다. 리플 10% 급등. 자, 최근에 뜬 기사고요. 오늘도 같은 내용으로 뉴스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401k 등 미국 확정기여 DC형 퇴직연금으로 대체자산, 이 코인입니다. 여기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주요 자산이 급등을 했다. 자, 401k 아시죠? 미국 직장인들이 은퇴 후에 받는 그런 퇴직연금인데 그동안 이제 주식, 채권, 펀드 이쪽에 투자가 가능했었지만 이번에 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어디? 자, 코인에도 투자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걸 누가 승인했다? 트럼프 대통령이죠. 자, 그렇다면 이 지금 1.2경원, 자, 이게 저는 얼마인지 감도 안 오네요. 자, 그런데 이 대규모 신규 자금들이 XRP 시장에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몇 조 단위가 아니에요. 1경 2천조 원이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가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거 리플 가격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오늘 올라왔던 기사를 보면은 트럼프 대체 투자 개시 요구, 빨리 투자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노동부에서 이 지시에 따라서 운용 규정을 재점검하고 투자 가이드라인 마련 작업에 착수를 했다. 자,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말은 즉 무슨 말이냐? 실제로 돈들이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코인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누군가가 더 비싼 가격에 매수를 해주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우리 투자금이 점점 증가를 하는 거잖아요. 자, 즉 이번에 행정명령은 우리의 자산가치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리플이 우리 4,500원, 4,300원 하니까 5,000원이라고 잡고, 자, 이런 엄청난 자금들이 꾸준하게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두 배만 올라도 얼마야? 두 배만 올라도 10,000원이고, 자, 그리고 얘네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제 꾸준하게 기관 투자자들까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이 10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단순히 생각을 해봤을 때 5,000원에서 10만 원, 20배. 자, 얼토당토 않은 소리 같겠지만 현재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이 자금, 1.2경 원이라는 이 자금의 규모를 생각을 해보면 꿈이 아니라 진짜 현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단기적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아래에 뭐가 버티고 있어요? 어마무시한 이 돈들, 이런 자금들이 버티고 있으면 가격이 쉽게 밑으로 떨어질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이런 움직임이 가능해진 배경에는 뭐가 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죠. 이 CFTC의 움직임도 굉장히 커요. CFTC가 최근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우리가 해석을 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 CFTC가 등록된 선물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현물 암호화폐 계약 거래를 허용하는 규제 이니셔티브를 시작을 했다. 자, 즉 무슨 말이냐? 코인 시장에 대한 규제를 계획하고 그리고 전략을 지금 짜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현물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규제 투명성을 높여서 연방 차원에서 즉각적인 암호화폐 거래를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그러니까 이 등록된 선물 거래소 있죠. 여기에 뭐가 있냐면 잘 들으세요. 자, 코인베이스 그리고 CME 거래소 또 뭐 있어? CBOE. 자, 이런 거래소들이 미국 주요 거래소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특히 이 중에서 이 CME 거래소에서는 뭐가 있어요? XRP 선물 상품을 이미 내놓은 상태죠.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현물 XRP까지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허용이 된다라고 하면 이 퇴직연금이 이 CME 거래소, 미국의 주요 거래소죠. 이 CME 거래소를 통해서 XRP 현물을 직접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종합을 해보면 현재 상황이 말 그대로 1.2경 원 규모의 이 퇴직연금이 XRP 현물 시장에 어떻게 된다? 쏟아질 수가 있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현재 지금 트럼프가 퇴직연금 계좌로 코인을 투자를 가능하게 하면서 대규모 자금들이 시장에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생겼는데요. 자, 그 내용을 지금 CFTC에서 규제를 명확하게 하면서 여기에 등록된 거래소죠. 이 등록된 거래소 어디라 그랬어요? CME 거래소를 통해서 투자자들이 XRP 현물을 직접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열리게 되는 건데, 이 뜻은 즉 기관 투자자들 역시 이 XRP에 대해서 훨씬 더 명확한 규제 환경이 되면서 그 자금들이 더 어떻게 된다? 물밀듯이 들어오고 현물 XRP ETF 출시에도 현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XRP 현재 시총이 260조 원이에요. 오늘 기준으로. 근데 퇴직연금 규모 얼마? 1.2경 원. 자, 이게 전부 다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 자금 중에서 아주 일부만 가지고 일부로 그냥 톡 건들기만 해도 어때요? 리플의 상승은 어마무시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전체적으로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가능해질 수 있는 겹호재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투자자분들은 아마 두 부류로 나뉠 거예요. 정말 이 고점 부근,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이라서 이 짧게 짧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 챙기면서 가고 싶은 분들, 그리고 저 밑에 잡아서 타점 잘 잡아놓은 상황이라서 앞으로의 진짜 방향성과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런 매도가를 알고 싶은 분들, 자, 두 가지 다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현재 상황 어때요? 이 수급적으로 좋은 수급들이 들어올 수 있는 호재들이 눈앞에 진짜 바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1만 원 이상으로의 움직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지만 어쨌든 그 흐름이 나오기까지 어떻게 해요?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그 큰 손들, 마켓 메이커라고 하는 그 큰 손들이 어떻게든 이 개인들 피눈물 나게 움직임을 만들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그 흐름들을 제가 전체 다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 분석하는 내용의 그 신뢰도, 기술적 분석의 신뢰도를 조금만 더 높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최근에 분석했던 종목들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짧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드렸던 수익코인입니다. 제가 이 하단에 FVG, 이 매수밴드를 설정을 해놓고 여기까지 오기 전에 한 요쯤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매수 들어가자라고 영상에서도 제가 확실하게 미리 말씀을 좀 드렸고요. 현재까지 좀 수익 중인 상황이죠. 이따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했는지 정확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목표가는 지금 다 왔기 때문에 분할로 지금 매도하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매수 밴드 다 보내드렸습니다. 날짜 보시면 이 8월 2일 날 토요일이죠. 이때 당시에 제가 문자 답장을 드렸었는데 매수가 4,650원 말씀드렸고 손절가도 확실하게 잡아드린 부분들, 자, 문자 받으신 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FVG 구간 진입 직전이라고 하면서 이 해당 가격대에 매수 걸어 두셔라 라고 좀 말씀드렸었는데 이 FVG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 설명을 다 드렸었지만 제가 매수를 진입하는 근거가 되는 그런 기법적인 타점들이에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가격대 미리 잡아드린 거 짧게 한번 보고 올게요. 두 번째 FVG 자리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 타점 역시 아주 큰 수익을 한번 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내용이 제가 7월 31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자, 그래서 자, 이게 지금 현재 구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요. 자, 여기죠. 지금 제가 정확하게 요때 말씀드렸습니다. 요때. 자, 여기 지금 박스로 내려오고 있는 중에 제가 말씀드렸고 여기 타점 이 매수밴드 들어오면 매수하자라고 좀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제가 분명히 이때 하락하기 전에 이때 말씀을 드렸고 여기 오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갑작스럽게 딱 도달했을 때 지금 빨리 매수하세요 하고 scalping 치는 게 아니라요. 조정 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제가 미리 파악을 하고 거기서 우리 대기를 하는 겁니다. 엄청 쉽죠? 사실상 우리가 기존 보유 종목들 기다리면서 매매 타점 이렇게 잡아서 수익 낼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내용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요. 자, 위에 번호 010-8199-7263번. 자, 이 번호로 우리 그냥 타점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답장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확실한 매매 타점을 조금 여유롭게 드려요. 여유롭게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좀 대기하셨다가 자리 오면 그냥 매수 들어가서 수익 계속 챙겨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세력의 움직임들을 제가 파악을 해서 그 힘에 우리가 같이 탑승을 하는 거라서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명확해요. 그냥 뭐 단순히 올라갈 것 같아서 내려갈 것 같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준 자체, 이 타점을 잡는 어떠한 기준 자체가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여러분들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받아가고 싶은 분들 있다라고 하면은 자, 이쪽 번호 있죠? 그냥 편하게 010-8199-7263번으로 여러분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대신 수익 내시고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명 써드리고 매수 밴드 잡아드리고 손절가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받으셔서 그냥 이 매수가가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제가 근처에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매수 타점에다가 매수를 대기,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매수를 걸어 놓고 자, 그 구간대에 왔으면 체결되면 손절가도 같이 잡아놓고 자, 반등 왔을 때 목표가 잡아서 우리 매도까지 같이 하면 되는 거죠. 자, 여기 받아가실 분들 8199-7263번으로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신뢰가 좀 생기셨나요? 제가 이 FVG에 대한 그 개념을 영상 후반에도 한번 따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고 있으셔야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 원리를 통해서 제가 최근 이 리플 영상에서 이 구간, 여기 FVG 구간이죠. 요 구간까지 터치를 하면 일단 그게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일단은 조정이 좀 나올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구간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뭐 몇 프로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움직임들이 선물 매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엄청난 도움이 좀 될 거예요. 그래도 저는 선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현물 기반으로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제가 설명하기 쉽게 일단 개념만 잡고 갈게요. 차트로 봤을 때 이렇게 제가 박스를 구워둔 여기랑 여기가 있죠. 이 구간들은 일단 FVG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을 결국에는 한번 채워놔야 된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FVG가 발생을 한 건 이때 발생을 한 겁니다. 이때 이 캔들에서 FVG가 발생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가격 이동을 됐을 때 이 구간에서 어때요? 이 위쪽에 있는 이 FVG 박스 이 구간은 한 번은 다 채워놔야 그 다음 움직임이 나온다 라고 해서 자, 이 구간을 한번 채워놨죠. 제가 이때 여기 아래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한번 찍고 갈 거다. 그게 밑으로 가든 다시 올라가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한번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그리고 최근에 상승을 하면서 여기죠. 자, 여기에도 또 FVG가 하단에 발생을 했습니다. 진짜 뭐 이거 징글징글하게 뭐 할 거면 하나만 하지 이게 자꾸 위아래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좀 짜증나게. 그래도 이걸 좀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하단부까지 터치를 하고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일단은 생겨버렸습니다.
이 하단부까지 이제 하락을 할 거다. 뭐 이게 여러분들 겁먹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여기를 도달을 하더라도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이기 때문에 겁먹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구간을 터치하고 다시 위쪽으로 가격 이동을 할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제가 최근에 그리고 리플 설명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이 현재 움직임들이 이렇게 channeling을 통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위쪽에는 추세 상단에서의 저항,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추세 하단의 지지라인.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런데 이게 여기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앞쪽 움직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움직임들이 나와줬습니다. 자, 어디서 나왔다? 이 앞에서 계속 하락 채널을 만들면서 지지와 저항을 만들어주면 이런 움직임들이 나와줬죠. 계속해서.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돌파하기 전에 어떤 움직임들이 나왔어요? 이 채널의 중심 라인, 이 가운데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을 이탈을 하지 않고 그대로 횡보하다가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줬다. 자, 즉 무슨 말이냐? 이 앞에서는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지지받고 이탈하고 다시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다가 이제는 확실하게 한번 지지를 받은 이후에 그 밑으로 전혀 내려가지 않고 그 위쪽에서 놀다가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와줬다. 자, 지금도 똑같은 그 구간이죠. 지금이 딱 그러한 상황인데 이제는 여러분들 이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이제 기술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채널의 가운데 선이죠. 이 중심 라인을 깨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올라가기 위해서는. 왜? 일단은 이 가운데 라인을 깨버리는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은 뭐가 나와요? 이 실망 매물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가격은 하방 압력을 받게 되고 위로 바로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도 전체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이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가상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지금 살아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신규 자금, 엄청난 자금이죠. 신규 자금 유입에 대한 상황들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가 강해요? 지금은 매수 심리가 좀 더 강해진 상황이다. 그래서 이 쉽사리 이 아래쪽 이 구간을 깨지는 않을 거다라고 여러분들 일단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하단에 위치한 이 4,200원 구간이죠. 이 4,200원 FVG 하단 구간. 이 구간까지 일단 조정이 한번 나와 주더라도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겁먹고 손절하지 마라. 자, 그러나 이 채널의 중심 라인은 어디예요? 이 4,000원 구간까지 이탈하는 흐름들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어디까지 이 채널의 하단부 구간인 이 3,600원 구간까지 일단은 지지라인 테스트를 하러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는 이 본인 평단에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반드시 확실하게 좀 해주셔야 된다. 이해되시죠? 뭐 사실 제가 각각의 평단에 맞춰서 그리고 비중에 맞춰서 이렇게 대응 전략들이 사실 다 달라지긴 하는데 저는 일단 전체적인 흐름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차트적 시나리오들을 설명드린 거니까요. 확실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차트에 선 다 그어두신 다음에 스스로 내가 대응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평단에 내가 들고 있다. 자, 그러면은 역시 여러분들 대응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요 하단에 저 밑에 잡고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고요. 저도 앞으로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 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FVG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아주 빠르고 간략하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가격 이동이 이렇게 진행될 때 강한 하락세 그리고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가운데 이렇게 긴 장대 캔들이 형성이 되죠. 그 가운데 형성된 장대 캔들에서 이렇게 양쪽에 존재하는 이 캔들에서 한 번도 가격 터치가 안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박스 쳐놓은 이 구간. 이 구간을 이제 Fair Value Gap FVG라고 하는 건데요. 가격이 비어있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이런 구간들에서 만약에 이 꼬리가 길게 형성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자, 양쪽 캔들에서 이 가운데 캔들에 모두 가격대를 다 터치가 된 상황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FVG가 발생을 하지 않은 거다라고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이러한 이 FVG가 발생을 한 부분은 유동성, 즉 liquidity라는 게 부족해져서 마켓 메이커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나중에 이동시키더라도 이 충분한 이 비어있는 가격대에서 물량들이 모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마켓 메이커들이 수익을 가격 이동을 시켰더라도 수익을 제대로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마켓 메이커라는 거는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미국의 은행들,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큰 돈을 가진 투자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마켓 메이커들이 그 물량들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다시 비어있는 가격대로 어떻게 한다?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리플의 흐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FVG가 발생을 하고 그 가격대를 다시 한번 채우러 내려가게 된 거죠. 자, 우리는 이런 흐름들을 역이용해서 선물에서는 롱이라던가 숏을 치면 되는데, 우리는 현물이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보거나 어디까지 이 종목이 빠졌다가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다시 올라갈지 미리 알고 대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좀 이해되시나요? 제가 대략적인 이 개념을 그냥 좀 설명을 좀 드린 건데, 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설명드릴 내용들이 조금 많긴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관련해서 함께 이 기법을 교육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딱 붙어서 알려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만든 전자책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기법을 스스로 제가 정형화를 시키기 위해서 만들어 둔 건데요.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 보고서, 이 책을 보고서 이 내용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을 좀 보시면은 이해가 아마 더 빠르실 거예요.
이 번호는 010-8199-7263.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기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전자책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 타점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타점 내용들 같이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제가 트레이딩에 대한 제 노하우가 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가 조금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 저는 도움이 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은 뭐 남들이 좋다라고 해서 그동안 뭐 매수를 했던 분들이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긴 했는데 기준점이 없어서 아직도 내가 이거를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에게 저는 도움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지금까지 이 기준만 가지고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서 같이 함께 공부해 보실 분들, 자, 010-8199-7263. 자, 이 번호로 기법 혹은 타점 받으실 분들 타점이라고 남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리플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시고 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